시작은 수민, 서브 보컬이자 래퍼이다. 묵직한 저음톤으로 시원시원하게 소리를 낸다. 성량이 크고 발성이 안정적이며 꾸밈없이 노래를 불러서 매력적이다. 랩은 무심한 듯한 low 톤으로 리듬감을 잘 살린 랩을 보여줬다. 앞으로 래퍼로서도 기대가 된다.
운전은 못하지만 I'm a racer. 때론 never never don't ever can take your place boy.
춤은 강하고 힘있게 추며 꾹꾹이 춤을 야무지게 잘 소화한다는 평이 많다. 다음은 시은, 메인 보컬이다. 청량하고 쫀득한 음색으로 작은 체구에서 야무지고 탄탄한 소리가 나온다. 넓은 음역대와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을 가지고 있다. 춤은 습득하는 속도가 빠른 편이라고 한다.
멈추기가 싫어.
춤선이 예쁘고 가볍고 깔끔하게 춤을 추는 편이다. 다음은 아이사, 리드 보컬이다. 음색이 안 칼지면서도 탄탄해서 매력적이다. 팝스럽고 쫀쫀한 음색을 가지고 있다.
너를 좋아하는 건 분명 어쩔 수 없는 걸.
스테이씨 곡들의 killing part를 잘 살린다.
볼지도 단둘한 걸지도 아무리 밀어해도 변하지가 않는 걸.
춤은 살랑살랑하고 예쁘게 춘다.
바라지 마 거품처럼 커진 맘을
강약 조절이 뛰어나 춤선이 돋보인다. 다음은 서브 보컬 세은이다. 음색이 부드럽고 듣기 편안하며 포인트를 잘 살린다.
철이 없다 해도 괜찮아 난 그게 좋아.
특유의 음색과 발음으로 아이사와 함께 곡의 killing part를 많이 맡고 라이브에서도 자신감 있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이겠지만 미안하지만
춤선이 대체적으로 깔끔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강하다. 다음은 윤 리드 보컬이다. 맑고 힘있는 목소리로 목소리 톤이 높고 쨍한 편으로 청량하게 곡의 사비를 잘 소화한다.
내 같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노래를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부르며 고음도 힘을 들이지 않고 편안하게 소화한다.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
라이브도 안정적이다.
사랑을 원해. So sweet love.
마지막은 막내 재이. 서브 보컬이자 래퍼이다. 저음의 허스키한 음색으로 걸그룹 멤버로는 흔하지 않은 독특한 음색이다. 그래서 노래를 듣다 보면 재이 파트 부분을 한 번에 알 수 있다. 중저음대의 음역대지만 고음도 잘 올라가는 편이다.
So if you don't wanna see me dancing with somebody,
발라드 곡도 잘 어울린다.
영원히 남겨둘 거야. 끝없던 우릴 영원히 담아둘 거야.
수민과 함께 래퍼 포지션으로 독특한 중저음 톤의 음색을 가지고 있으며 신선하다는 평이 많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